안녕하십니까, 잼코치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초심자분들 그리고 D조분들을 위한 기본 로테이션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화이트보드를 이용해서 코트를 그렸는데요. 초심자분들, D조분들, 로테이션에 대해서 기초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강의를 시작할 텐데요. 초심자분들 그리고 D조분들, 그러니까 로테이션에 대해 기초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가장 중점적으로 제가 얘기해 드리고 싶은 부분이 무엇이냐, 공이 오지 않았을 때 움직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냥 공이 올 때는, 사실 저한테 공이 올 때는 그냥 공을 따라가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로테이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뭘 잘 못하시냐면, 이제 공이 나한테 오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내 파트너한테 공이 갔을 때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내 파트너예요. 파트너. 이게 납니다. 자, 여기서 내 파트너에게 공이 뒤로 갑니다. 네, 로테이션, 그러니까 뒤로 갔을 때 내 파트너가 뒤로 가게 되면 보통 로테이션에 잘 못하시는 분들, 특히 초심자분들은 그냥 여기 서 있어요. 초심자분들이 다 알고 계신 부분들은 있죠. 공격하면 앞으로 들어가라. 우리 파트너가 공격하면 앞으로 들어가라. 그리고 클리어 치면 뒤로 빠져라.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공이 왔어요. 우리 편한테 공이 왔어. 스매싱을 때리면 그때 들어오세요. 그러면 늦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자, 공이 뒤로 가죠. 그러면 공이 뒤로 갔을 때 앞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공이 오는 순간에 같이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공이 오지 않을 때 움직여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편이 움직일 때 나도 움직여야 돼요. 우리 편이 뒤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공을 치고 내가 움직이면은 벌써 늦습니다. 공은 여기서 빠르게 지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공이 뒤로 갈 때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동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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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동시에 움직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정리하면 우리 편이 움직일 때 움직이고 공이 나한테 오지 않았을 때, 즉 내 파트너한테 공이 갔을 때 움직임이 중요하다.
자, 두 번째로 보통 로테이션을 잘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내 파트너한테 공이 갔을 때 이 공이 우리한테 유리하게 왔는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한테 찬스가 왔는지 아니면 공이 너무 길게 가서 우리 편이 밀리게 쳤는지를 꼭 앞에 들어가는 사람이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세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편이 공이 밀려서 여기까지 가서 공을 칩니다. 근데 로테이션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항상 요 T라인까지 들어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편이 할 수 있는 게 클리어 아니면 드롭, 요 두 가지를 많이 할 수 있겠죠. 여기서 긴 공이기 때문에 스매싱을 때리기에는 매우 힘듭니다. 그럼 여기까지 들어갈 필요가 없으세요. 그래서 많이 밀린 공을 칠 때는 우리는 이 정도까지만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까지. 왜냐면 우리 편이 클리어를 칠 확률이 높고 그 다음에 스매싱을 때리더라도 되치기 당할 확률이 높아요. 자, 우리 편이 스매싱을 때리더라도 여기서 되치기 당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쪽 라인을 커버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도 안 되고 너무 앞에 들어가 있어도 안 되고 뒤쪽에 서서 이쪽 빠지는 공 봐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편이 클리어를 치면 빨리 수비로 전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앞으로 많이 들어가거나 깊숙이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점. 그래서 공이 밀렸을 때는 가운데 뒤쪽에서 있어라. 네, 이것 또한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지금 밀렸을 경우를 제가 설명드렸는데 그 다음은 뭐가 되겠습니까? 공이 짧았을 경우입니다. 우리 편이 스매싱을 때릴 만한 찬스가 왔을 경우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자, 우리 편이 한 이 정도에서 때리겠죠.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편이 때리면 이쪽을 완벽하게 잡아주셔야 돼요. 이쪽을 완벽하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쪽 정도 위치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야 이쪽 정도 위치가 예를 들어서 공이 여기서 이쪽을 타고 이쪽 방향으로 오더라도, 자, 이쪽 방향으로 오더라도, 자, 이렇게 동선으로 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쪽으로 지나가는 공도 여기서 잡아주실 수 있겠죠. 그래서 뒤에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찬스가 왔다라고 생각이 되면 뒤쪽은 생각하지 않고 이 앞쪽, 이쪽을 1번으로 봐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2번, 뒤쪽은 안 보셔도 됩니다. 왜냐면 우리 편이 여기서 때리고 아무래도 찬스를 때렸기 때문에 되치기가 길게 오더라도 이쪽으로 이동해서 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찬스라고 생각되면 좀 더 우리 편이 때리는 라인 쪽에 붙어주셔서 이렇게 1번 라인을 꼭 지켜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팁으로 초심자분들이나 D조분들이 알아두면 정말 좋은 팁이 있는데요. 자, 우리 편이 이쪽에서, 특히 왼쪽에서 때릴 때는 오른손잡이 기준입니다. 좀 더 많이 붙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왼쪽으로 많이. 왜냐면 왼쪽 같은 경우는 백으로 잡기보다는 라운드로 잡는 게 좀 더 득점하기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붙어주시고요. 좀 더. 그리고 오른쪽에서 때릴 때는 아무래도 왼쪽보다 비교적으로 조금 덜 붙어주셔도 됩니다. 왜냐면 포핸드이기 때문에 좀 멀리 있는 공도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하지만 왼쪽 같은 경우는 우리 편이 왼쪽에 때렸을 때 T라인 근처에 있다면, 예를 들어 T라인 근처에 있다면 여기를 백으로 잡아야 됩니다. 백으로 잡게 되면 아무래도 포핸드, 라운드로 잡는 것보다 불리하기 때문에 좀 많이 붙어서 이쪽을 라운드로 잡아주시는 게 좀 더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초심자분들과 D조분들, 그리고 로테이션에 대해서 조금 정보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기초 로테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무리 이렇게 이론적으로 알고 있어도 막상 코트에 들어가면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A조나 B조들 경기 영상을 보시면서 아, 저럴 때는 저렇게 움직이고 우리 편이 저렇게 뒤에서 때릴 때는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경기 영상을 보시면서 이 이론을 적용하신다면 어느 정도 좀 더 쉽게 게임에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잼코치였고요. 로테이션은 실력 차원에서도 중요하지만 매너입니다. 매너. 같이 하는 그 파트너에 대한 매너기 때문에 꼭 숙지하셔서 매너 있는 배드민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